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 김기원입니다. 자, 주말을 또 뜨겁게 달군 또 뉴스 소식들이 있는데요. 요 주제를 가지고 오늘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바로 뭐냐? 더불어민주당의 우리 박찬대발 1주택자 종부세 폐지론입니다. 도대체 이게 뭔 뜬금없는 소리냐 하실 텐데 요 내용들을 굉장히 잘 정리한 이 경향신문의 기사가 있어서 요 기사 내용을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알기 쉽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박찬대 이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지난 9일에 무슨 얘기를 했냐? 아무리 비싼 집이라도 1주택이고 실제로 거주를 한다라면은 과세 대상에서 빠져야 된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1주택자 종합부동산세 폐지론이 다시 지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게 됐는지, 결국에는 이렇게 된다면 싼 집을 여러 개 갖고 있는 사람은 종부세를 내게 될 거고, 비싼 집을 아무리 비싸더라도 한 채 갖고 있는 사람은 실제로 내가 거주하면 전혀 세금을 안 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정말로 싼 빌라 1억짜리 내가 5개 갖고 있고, 누구는 100억짜리 집 하나 갖고 있는데 오히려 서민은 세금 내고 오히려 있는 사람들은 세금을 내지 않는, 어떻게 보면 완전히 이제 형평성이 어긋나는 지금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요게 이제 어떤 내용인지 좀 살펴보도록 할까 합니다. 1주택자에 대해서는 이미 종부세 부담 완화 장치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뭘 했어요? 일단 부동산 침체와 윤석열 정부의 공시가격 현실화율, 그래서 시세 대비해서 공시가를 얼마로 할 거냐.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하향 조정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세부담이 낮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 같은 상황 하에서 과세 기반을 흔들고 조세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지금 지적이 제기가 되고 있는 거고요. 자, 더군다나 또 뭐가 문제냐면 현 정부의 역대급 세수 펑크. 아니, 지금 세금도 지금 제대로 걷지 못하고 지금 세수 펑크가 나고 있는데 이것들에 대해서 야당이 계속 비판을 했었는데 갑자기 또 이런 부자 감세안, 감세안을 얘기하는 거는 좀 무책임하다. 이런 비판도 지금 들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세금이 어떻게 과세 추이가 되는지를 한번 데이터를 통해서 좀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1주택자 종합부동산세 과세 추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과세 인원도 2019년에 8만 5천 명에서 12만 명, 15만 명, 23만 명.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계속 상승을 하면서 당연히 이제 공시지가가 올라가니까 과세 인원도 많아지고 당연히 세금도 잘 걷혔겠죠. 자, 그런데 이제 23년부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세액도 많이 줄었고 과세 대상 인원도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된 원인이 공시가율을 이제 하향 조정을 좀 한 거죠. 시장 상황이 안 좋으니까. 자, 그러면 현재 기준으로 어떤 기준이 돼야지 종부세를 내냐면 공시가격이 12억 원 이상의 주택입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종합부동산세를 냈습니다. 그리고 공시가격이 12억이니까 실제 아파트 가격은 최소한 15, 16, 17억 이상의 이런 아파트들이 이제 종부세의 대상인 거죠. 근데 이게 혹시라도 부부가 공동 명의를 하잖아요. 그러면 공시가격이 18억 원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20억대 초중반까지도 종합부동산세를 10원도 안 내게 되는 이런 현상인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상황 하에서도 웬만한 어떻게 보면 이제 한 20억대 초중반까지는 공동 명의를 할 경우에는 세금이 없다. 종부세가 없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미 어떻게 보면 이미 이런 시장 상황을 반영을 해서 종부세가 조정이 됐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종부세를 내시는 분들이 어때요? 23만 명에서 지금 11만 명, 지금 반토막이 넘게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세액 자체도 보시는 것처럼 2,500억에서 900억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무려 1,600억 원 가량이 지금 줄어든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지금 정부가 경기가 지금 어렵고 하다 보니까 지금 세수 결손 규모가 이게 진짜 만만치 않은 수준이라는 거죠. 자, 지난해만 하더라도 23년 하더라도 세수 결손이 얼마나 났냐? 이 56조 원의 세수 펑크 났습니다. 네, 56조 원이 지금 세금이 안 걷힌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또다시 지금 초고가 주택에 대해서 종부세를 면제해 준다? 자, 이거는 좀 너무나도 현실과 좀 동떨어진 그런 이야기. 그리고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이런 정책을 하는 건지 완전 어떻게 보면 슈퍼 리치들 한 25억, 30억 이상의 아파트는 사실 엄청난 고가 주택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혜택을 지금 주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뭐 통과가 될 가능성은 뭐 거의 없을 것 같고 그냥 이슈화만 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당장만 하더라도 비수도권에 2, 3억 원 규모의 빌라를 여러 채 갖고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종부세를 내고 서울에 뭐 50억, 100억, 200억짜리 이런 아파트를 또 보유한 사람은 종부세를 받지 않는다. 이거는 너무나도 이거는 형평성 논란이 빚어질 수가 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이게 통과는 안 되겠지만 혹시라도 이게 진짜 만약에 진행이 된다. 자, 그랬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고가 주택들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몰릴 수 있겠죠. 부동산 시장, 안 그래도 지금 이 고가 아파트 시장 굉장히 탄탄한데 더 수요가 몰리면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진행은 안 될 겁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혹시라도 하지만 이게 만약에 통과가 되고 진행이 된다, 아마 엄청난 역풍에 시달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걸 가지고 지금 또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실제로 데이터를 가지고 서초구와 지금 강남구에 지금 어떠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지, 그래서 가격은 올라가고 있는지, 거래도 실제로 늘고 있는지, 또 매물의 추이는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이런